리모의한 여성이 커피숍에 들리는데요. <laughs> yes. 누군가와 세상 다정하게 전화를 하고 있는 존잘남을 만나게 됩니다. Morning. 남자는 시끄럽지 않았냐며 배려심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Kind of um, resident, 여자는 그런 남자의 모습에 끌리게 되었고 어느새 서로의 가치관에 대해 이야기를 하게 되죠. I don't know. Lightning strike. 헤어져야 할 시간이 되었지만 쉽게 돌아서지 못하고 <목소리> 서로에게 시선을 떼지 못하는 둘 타이밍이 맞지 않게 서로의 등을 바라보며 애타는 마음만 커져가고 있었는데 남자는 사고로 죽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후 여자의 집에 나타난 남자 사실 죽었던 남자는 현실 세계를 경험하고 싶었던 저승사자에 의해 되살아난 것이었죠